긴장되네 이거.
브라이베는 뭐야? 우리 팀장님 보고서 생각난 거 아니야?
딩동댕.
딩동댕이래.
이거는 원래 그 재량이. 나 치즈 추가 라면 추가 뭔지 알아? 투움바야 그게. 밤새도록 했으면 좋겠다.
왜?
친하지 않은데 사랑해요라고 들어야 될 수 있는 거잖아.
이제 그때 저 최악이었죠.
해보자.
근데 나 너무 억울해.
내가 너한테 듣고 싶은 말이 있어.
형은 세상에서 제일. 여보세요? 자.
간단해.
고객이 전화를 받지 않아.
사실 요리라 하면 이 중에선 제가 요리다운 요리를 하지 않을까. 지금 다 뭐 국물 만들고 이런 게 요리 아니겠습니까? 지금 칼을 하나도 안 쓰잖아요, 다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환경에 맞게 저는 이제 뜨끈한 어묵 국물과 함께 먹을 고구마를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올리브 오일.
오일 없어?
그러니까 이런 게 문제예요. 이런 걸 다 고려해서 간단한 걸 준비하셨으면
아, 엉망이네. 엉망이야.
와, 이거는 좀 충격인데?
이거를 너무 꼼꼼히 한다고 막 이렇게 막 붙이면 뜨겁잖아요. 그래서 이거 열 때 힘들어요. 그래서 일부러 약간 이렇게 열기 편하게
냄비 좀 빌려도 되나?
네. 팔팔 팔팔 끓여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어때, 맛있겠죠?
칼이 잘 안 되네. 세로 썰기로. 아, 근데 양파 어떻게 썰어줘?
그냥 아무렇게나 써도 돼요. 막 썰으면 맛있어.
가늘게?
가늘어도 되고 그냥 막 썰어도 돼요.
그럼 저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안 돼. 시식 안 되지. 같이 해야지.
아, 이거는 더 너무 익으면 안 돼서
아, 바쁘다. 현대사회.
꼬치 어묵탕이 완성된 것 같아요. 저의 경쟁 상대이지만 제가 사랑하는 두 배우분들한테 한번 요리하느라 고생이 많으니까 맛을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전 경쟁상대라고 생각한 적 없어요. 잘 봐요. 눈, 한시도 눈을 떼지 말아요.
경원이 형, 손 시려우니까 이거 하나 드시고.
아,
별건 아니지만
난 너에게 한 표를 주겠다.
자, 우유에 생크림이 들어가요.
국물도 어떤지 한번 봐줘요.
생크림이 진짜 고소하거든.
대결도 대결인데 일단 맛있게 먹어야 되니까.
임배우, 제 요리 일단 하나. 국물 좀 더 드릴까요? 일단 하나씩 드리고.
그냥 뭐, 아니야, 알았어. 아, 맛있어. 맛있어요. 솔직히 맛있어. 근데 내가 저기 리액션 다 내 카메라에 실수했어.
어허. 다진 고기.
그걸 이용하는 거지.
샥.
이 갖은 채소와 베이컨, 생크림과 우유.
근데 진짜 맛있겠다.
막간을 이용해.
이런 게 요리 아니겠습니까? 지금 칼을 하나도 안 쓰잖아요, 다들. 자, 이제 들어갑니다. 이거. 아, 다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laughs> 넘친다. 됐다, 됐다, 됐다.
맛있긴 맛있어. 내가 무슨 얘기하는지 알 거다. 뭐 뭔가 중간 맛이? 그치?
아니라니까.
약간 뭔가 좀.
아니야.
아니 근데 맛있긴 맛있어.
아, 이 문제작이 나옵니다.
제작이라뇨.
이 문제작이.
야, 이 돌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문제작 말씀하시기 전에 자, 두 번째 음식 한번.
와.
아니, 두 번째 음식이라기보다는 사실 형.
근데 너무
우와.
이거
맛있네.
와, 진짜 맛있겠다.
그럼 우리끼리 한번 순위를 매겨볼까? 아, 형 아직 못 먹어봐, 지금 거.
우리 거.
난 내 걸 못 먹었으니까 내가 먹어볼게.
지금 한번 먹어봐. 본인 음식 갑니다. 제가 한번 먹여드릴까요, 형님?
아니요, 제가 먹을게요.
아, 예. 입이 크네, 아주. 입이 복스럽게 커.
아, 이렇게 내 삼겹살이 어우 눈 매워.
여기! 너무 많이 타네.
다 올려.
탄다, 탄다.
겉만 탄다.
아, 드셔보실까?
아, 새 친구!
뭐라고?
<laughs>
뭐니 뭐니 해도 고기지.
삼겹살이지, 꼬치지.
<laughs>
아, 내가 말한 대로 될 것 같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자, 전 각오 됐습니다.
<laughs> 맞아. 저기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한 몇 년 후에 다시 한번 합시다.
오케이. 1, 2, 3, 3, 2, 1.
일석,
3조.
자,
<laughs>
일석삼조?
있어. 보통 2조지.
일석이조.
<laughs> 그게 더 좋은 거 아니에요?
백설, 주의,
공주.
3만.
인어, 겨울,
공주.
공주.
<laughs>
<laughs> 왜?
겨울 왕국이나
아니, 아니.
아니, 지금 내가, 야, 잠깐만.
겨울
우리 평소에 얘기할 때도 대사 물리지 마. 여름 공주가 있고 봄 공주가 있고.
하나. 아니.
그리고 내가 볼 때는 지금 우리 팀장님 보고서 생각난 거 아니야?
딩동댕.
<laughs> 딩동댕이래.
이거는 원래 그 재량이에요.
잠깐만요.
딩동댕 끝. 긴장되네 이거.
브라,
이펜. 프라이팬.
브라 이벤은 뭐야?
브라가 뭐야?
아, 무슨 생각한 거야?
아니,
아니, 불화 나오자마자 얘가.
프라이팬. 아니, 자, 프라이팬 해주세요, 프라이팬.
시작하겠습니다. 호루,
예?
어?
라기.
아, 호루. 잘 안 들리잖아.
호러, 아, 이건 미안해.
Alright.
파죽, 치즈,
지세.
스틱.
라면,
추가.
<laughs> 아까부터 치즈 추가, 라면 추가.
치즈,
추가.
나 치즈 추가, 라면 추가 뭔지 알아? 투움바야, 그게.
뭐만 나오면.
치즈 추가, 라면 추가, 투움바. 내 거 많이 썼네.
아, 나 왜 이렇게 추가하지?
아, 왜 이렇게 추가해? 밤새도록 했으면 좋겠다.
근데 저기 문제 내시는 분이 우리보다 더 힘드신 것 같은데. 괜찮아요? 아, 그러면 이거 지는 사람이 꼴등 하는 거예요?
아니지.
막판 뒤집기래.
1편, 초등,
단신.
학교.
고등, 수학, 삼성,
학교. 문제.
예?
<laughs>
아니.
삼성.
어?
삼성.
삼선, 아니, 삼성.
아. 잘하셨습니다, 선배님들.
그래.
와, 이거 어렵다. 이거 어떡하냐. 친하지 않은데, 뭐, 친하지 않은데, 사랑해요라고 들어야 될 수 있는 거잖아.
가만 있어봐. 그러면은 나는 누가 정해줘?
아, 진짜?
아, 대박!
와, 대박.
그래서 이 게임에서 그렇게 나한테 냉정했구나.
그래. 그래.
아, 참.
와, 근데 이거 어렵다. 자, 먼저.
누구한테 전화할지.
이거 뽑히면 끝인 거죠? 와, 제발 난.
이게 제일 어렵다.
자, 이거 발표 바로 하는 거예요?
와. 이게 제일 중요한데?
보면 돼요?
난 제가 너무 좋아하는 한지원 배우인데 통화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지원이는 대답해 줄 걸 뭐든.
그러면 그 사람은 안 해줘?
아니, 해줄 거야, <laughs> 이분도.
봐봐, 봐봐.
내 은수 번호가 있어.
아.
근데 단어가 중요하지. 그 듣고 싶은.
아, 그렇지. 아, 예.
아,
아, 이게, 아니, 근데 난, 아니, 우리가 얘기를, 그게 아니라 들어야 되잖아.
이건 치트키 아닙니까?
들어야 되는 건데 그 단어를
근데 승우는 머리가 좋아서 그 단어 안 말해줄 수도 있어.
일단 내가 저기를 골라볼게.
와, 이거 어렵다. 어떤 단어가 있을까? 뭐
만약에 전화를 안 받으시면 어떡해요?
다른 분
은수 씨의 입에서 나와야 될 것은
사랑해요라고 들어야 될 수 있는 거잖아.
오케이. 뭐, 이 정도.
이게 더 어려운 것 같아.
지원이.
아, 이게 더 어려워.
어렵다. 잠깐만.
자.
<clears throat> 이것도 어려운데?
경훈이 형.
승우야. 뭐하나?
아, 저 친구 내 집에 조카 보러 왔어요.
그렇구나.
왜요, 형?
아니, 간지 얼마나 됐어?
저 아까 와가지고 한두 시간 됐는데 저녁, 네, 저녁 먹고.
아, 그렇게 오래됐어? 아무튼, 네가 굉장히 좀, 아니다. 왜? 아, 잠깐만.
40초 제한이야.
제안을 언제 얘기해줬어?
네, 그래서 시간 아까 말했잖아.
아, 40초를 언제 얘기했지? 내가 없을 때 얘기했나 보다.
40초 안에.
오케이. 자, 바로 갑시다.
아, 이것도 안 받으면 안 되는데. 가볼게요.
아, 이거 너무 억울하다.
<clears throat> 자,
아, 나 진짜 들을 수 있었는데.
처음 전화해봐.
아, 진짜 억울하다.
그냥 받았으면 좋겠어.
아니, 일단은 받지 말고 나중에 바빠서 못 봐서 썼다고 카톡을 하자.
네, 여보세요?
은수? 서은수?
여보세요?
은수야, 나 철수. 하이지.
선생님, 선생님,
<laughs> 내 번호가 없었구나.
번호 없네.
미안해. 하지만 내 급하게 미안한데 궁금한 게 있어서 몇 가지 대답을 해줬으면 좋겠어.
네네네네.
정말 미안해.
아니에요.
퀴즈야. 1, 2, 3.
4?
그 다음에 학교를 안 갔어. 거기에 첫 글자, 그 가수 첫 글자.
어,
무슨, 학. 은수, 미안해. 지금, 정말, 정말 급작스럽게 미안한데.
어,
<laughs> 예, 알겠어. <laughs> 연락할게.
아, 바로 갈게.
아니, 뭐, 이렇게 기계를 바꿨거나.
아, 그래. 그거는, 그럼 뭐.
그럼.
아, 근데 되게 미안하다. 되게 자다 깬 목소리인데. <laughs> 학교를 안 갔어.
중요한 건 나는 지원 씨 번호도 없어, 사실.
이제 드리면 이게 아는 거지, 형.
아, 전화 받으실까? 모르는 번호 잘 안 받잖아요, 요즘에.
은수 씨는 봤던데?
왜 이렇게 떨어, 손을.
은수야, 미안하다.
아, 나 40초. 나 진짜 들을 수 있었는데.
와, 40초 되게 짧다.
아니, 아, 나 들을 수 있었는데. 아, 나 왜 이렇게 귀담아.
여보세요?
지원 씨 안녕하세요. 저 그 오의식이라고 합니다.
네네네.
아, 잘 계시죠? 아, 지난번에 그 공연 보러 와주셨던 거 너무 고맙고 그래가지고 그 공연 재밌게 보셨어요?
아, 네, 그럼요. <laughs> 아, 그럼 너무 재밌었어요.
저 그때 저 최악이었죠.
아, 아니요. <laughs> 너무, 너무 감탄하면서 왔어요. <laughs> 무슨 소리세요?
아, 제가 그날 보여드렸던 저의 모습이 최악이 아니고 혹시 또 다르게 표현해 주실 수 있나요?
최고였습니다.
누가 최고였죠?
오의식 선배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원 씨.
이게 맞아요?
우와.
이걸 듣다니. 이야.
우와, 나 진짜 소름 돋았어. 될 거라고 생각했어?
난 생각 못했어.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축하하고요. 나 너무 억울해요.
아, 이거는
나 진짜 40초인 걸 몰랐어.
아, 근데 잠깐만, 잠깐만. 지원 씨, 아니, 잠깐 지원 씨랑 통화했으니까 얘기를 마무리를 하자면 이거는 내가 잘한 게 아니라 지원 씨가 진짜 센스가.
40초 우리가 몇 번 말했는데. 아니, 은수 씨도 센스가 있었어요.
아니 나는 뭐 두 분 다 너무 좋고요. 근데 난 너무 억울합니다. 저 한 번만 더 주세요.
일단 저는 1등 한 거죠. 너 해보자.
자, 아, 네, 나 너무 억울해.
나는 통과.
좋겠다, 씨.
이게 아직도 그 뭐랄까 <laughs> 이게 가시질 않네.
아, 근데 이게
자, 아, 시간 없다. 자,
친한 사람이라도 이게 얘가 안 할 것 같아. 안 할 것 같아. 뭔가 내가 원하는 말 안 할 것 같아.
내가 볼 때 준기는 알면 더 안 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게 얘는, 아, 얘 하겠네. 자, 이 말 그대로죠.
말을 뭐 해야 돼요?
<laughs> 이게 어떻게 얘를 구워서 하면.
와, 나 진짜 앞으로 지원 씨한테 잘해야 할 거야.
오케이, 잠깐만.
이게 진짜 웃겨. 보이스톡인데도 누구세요?
그냥 네가 받아라.
형.
준기야, 내가 너한테 듣고 싶은 말이 있어. 나를 제일?
형은 세상에서 제일 멍청해.
<laughs> 아, 이게 제일 어렵다. 아, 그니 학교를 안 갔어. 그 가수 이름 뭐야?
어? 걔네 이름 뭐더라?
그러니까 어쨌든 그 1, 2, 3, 4로 시작하는 말 중에 내가 듣고 싶은 말이 있잖아.
걔네. 근데 왜 뭔지 알겠는데 왜 나한테 전화해서?
<laughs>
나는 절대 대답 안 할 거야.
그러니까 내 의지로 너한테 연락했겠니? 아유, 망했다. 그냥.
어, 여보세요? 자,
<laughs> 이미 준기는 눈치챘어.
준기야,
여보세요?
준기야, 땡이다. 미안하다.
여보세요?
아, 내가 진짜 난 되게 잘 들리거든.
이렇게 안 들리지? 형, 이거 와이파이 잡아봐봐.
아, 와이파이가 문제가 아니라 되게 잘 들려, 지금.
와이파이가 안 터지나 봐. 아, 사랑해?
<laughs> 와, 얄미워.
아, <laughs> 고맙다. 늦게라도 말해줘서 난 땡이다.
아, 난 형 진짜 사랑하지.
<laughs> 그래, 고맙다. 아,
나한테 전화한 게 실수야.
큰 도움이 됐다. <laughs> 아, 이게 더 어렵다니까. 얘한테, 아, 이게 좋을 게 아니라니까.
아, 핸드폰 오래 만지작 만지작 하던데 뭐.
아니, 절대 아닙니다.
문자 보낸 거 아니야?
아니, 절대 안 보냈습니다. 뭐 없어요.
뭐, 예약 메시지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걸로?
아이, 에이.
자, 해보시죠. 안 받네.
고객이 전화를 받지 않아.
와, 다
40초.
송중기.
차이 없네.
아, 금지어가 뭐였어요?
금지어가 이제.
그거를 하나
착하네.
연출님, 연출자님, 을 추가해서
나 많이 썼는데?
나 저는 뭐, 몇 번 썼습니까?
나 꽤 많이 썼어.
의식이는요? 저는요?
양 배우님이 춥다를 두 번 말씀.
<laughs>
또 두 번을 말씀.
아니, 해 떨어지니까.
순위는 아까와.
와.
아, 형, 좋은 일이야, 형. 좋은 일이야. 좋은 일이잖아.
자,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한번 해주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형, 좋은 일이야. 형이 처음 말았던 거도 이어진 거잖아.
나는 사실 그럴 마음이었고, 또, 내가 혹시나 꼴찌 안 되면 어떡하나 난 이런 걱정을 했고.
그래. 근데, 와. 이야.
근데 방금 한숨을 내신 거예요.
아니야, 지금 추워서 그런 한숨을.
<laughs> 엄마야 씨! 추워서 엄마야 씨.
엄마, 아, 추워, 추워. 아, 추워, 추워.
<laughs> 야, 연출님 추워.
지금 추워.
연출님, 우리 춥다.
저는 뭐, 솔직히 좋은 추억도 쌓고, 형들이랑 처음이거든요, 이런 여행이. 오래 알았지만, 이런 기회를 주셔서 또 감사하고, 네, 너무 좋아서 다음을 한번 또 기약해보고 싶은, 진짜 재밌었습니다. 더 놀고 싶어요, 사실.
저도 뭐 꼭 이런 꼭 뭐 캠핑 오고 이런 거 아니더라도 같이 뭔가 할 수 있는 이런 시간들 많이 마련되고, 뭔가 카메라엔 다 안 담기지만 우리가 뭔가 같이 즐기는 기분이라 이런 시간이 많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회사 식구들에게 이렇게 좀 맛있는 것을 대접할 수 있게 되어 영광이고, <clears throat> 물론 뭐 처음부터 이게 다 계획되어 있었습니다. 형이 게임 잘하는 거 알잖아.
<laughs>
이런 자리를 만들어준 우리 회사 식구들이 너무 감사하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한번 해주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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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tum바, tum바. <laughs> 3위. tum바 3위? 아니, 잠깐만요.
아니야, 저 아니야. 저 이건 근데 진짜, 아니 진짜 궁금한데
아니, 소연씨. 아니, 소연씨. tum바 3위? tum바 그렇게 맛있게 먹어놓고?
1위를 뭘 했어? 에휴.